자, 어, 지금.
아 지금이야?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저!
트레저 메이커 여러분들 좀 더 들어오시면 오늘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제가 뭘 해볼 것이냐 설명을 해보도록 오무이마스.
니니
네.
자, 결정적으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네.
들어오면 뭘 할 거냐?
예.
미니핀 그림인가요? 미니핀, 네, 미니핀. 미니핀, 미니핀. 미니핀에 저희가 오늘은 카페. 카페, 카페에 그 뭐야 사장님과 알바생과 손님 역할을 정해가지고 한번 이제 만들어 가면서 뭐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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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고 하면서 그럼요 꽁치, 낑치, 낑치를 저희가 이제 해볼 거예요.
네.
뭐부터 만드실 건가요?
일단 이렇게 메뉴판이 이렇게 있어요.
네네네.
보여주세요.
그렇죠.
이거 요거트 음료랑 복숭아 슬러시랑 딸기 라떼.
오.
오.
슬러시가 뭐예요?
복숭아 슬러시라고 함으로써는 아이스티인데
아이스티 같은 건가요?
얼음.
얼음이 살짝 들어가.
샤베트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스무디.
얼음을 이렇게 갈아버리.
아,
얼음을 이렇게 갈면 슬러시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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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스무디.
게 아니라 네.
네. 스무디.
음료. 스메 여러분은 잠시만요. 메뉴를 일단 쓸게요. 그러면 메뉴를 쓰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 중에서 이제
사실 그거 말고도 종류가 여러분들 많아요. 핫초코도 있고요. 뭐 빵, 뭐 빵?
이거 뭐라 뭐라고 해야 되지?
요거트 음료.
여기 뭐 뭐 이거 이런 것도 있고.
일리.
일, 일, 이. 일, 이 있네요.
복숭아 슬
일리 없어요.
복숭아 슬러시.
복숭아가 아니고 복숭아거든요. 아니요. 복, 복숭아. 어, 오늘은 복숭아 슬러시 만들어 먹읍시다.
아니, 복숭아 슬러시 아니라 복숭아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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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아 먹어요. 괜찮아요. 숨을 안 고쳐도 돼요.
아, 제가 일부러 그, 일부러 그런 거예요.
복숭.
아 그래요? 네.
손을 달달달 떠는 게 아니라
아니 복숭아 슬러시 하시길래.
복숭아 슬러시.
복숭아 슬러시.
자 이렇게
네.
있는데요. 트레저 메이커 여러분들 뭐 드셨나요?
뭐 원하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요거트.
딸기 라떼.
복숭아 슬러시.
딸기 라떼?
딸기 라떼?
딸기 라떼가 그거죠. 루토가 굉장히 좋아하죠.
그래요, 맞아요.
복숭아 슬 복숭아 슬러시도 있다. 복숭아 슬러시. 복숭아 슬러시.
복숭아 슬러시 있어요?
복숭아 슬 복숭아. 복숭아 할까?
그러면
복숭아 한번 해볼까?
저 머리 잘랐어요? 네. 아 그래? 물어보셔가지고.
아, 네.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아 슬러시.
네, 복숭아.
어, 머리를 그냥.
아니 아니, 복숭아 슬러시.
네.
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요거트고. 물. 아 이게 복숭아 슬러시.
확실해?
당연하죠. 확실하죠.
근데 그거를 이거를 이걸 이거 믹시기 해야 돼.
싱거우면 추가하면 돼요. 복숭아 슬러시니까 여러분들 복숭아 색깔로 하겠습니다. 그것도 믹시기 해야 돼요.
이걸 믹시기 한 다음에 응.
아, 슬러시구나. 일단 여섯 스푼부터 넣어볼까요?
네.
늑 아니고요.
네네네 네. 다 네.
여섯 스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전, 전 좀 복숭아 맛을 많이 느끼고 싶기 때문에
어?
네? 맞아 맞아 맞아.
복숭아 슬러시 믹서기에 넣고 고글하잖아요.
이거 왜 여기 넣어? 아니지. 그냥 에이드면 그냥
슬러시.
슬러시를 만들기로 했잖아요.
스 복숭아 슬러시 만든다고. 복숭아 슬러시.
복숭아. 네?
에이드가 아니라.
갑자기 정적이 아닌가요?
네. 얼음.
근데 얼음 어느 정도 해야 돼?
한 다섯 개 정도 되지 않을까요?
다섯 개 다섯 개는 뭐 누가 누구 걸 다섯 개 넣어?
한번 아니, 아니, 그냥, 그냥 너무 많이 아니, 다는 안 되겠죠?
아, 그걸 하면 가능? 어떻게는 이렇게 많고?
그냥 그냥 여섯 개 넣자.
한 명도 못 먹어요.
이제 그만해.
아니 싱거우면 복숭아 복숭아 복숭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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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복숭아 가루?
어, 양이 좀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아니, 한 일 인용 기준인가요? 아, 그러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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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해서 싱거우면 뭐 그냥 뭐 이렇게 바로 해가지고.
아니, 아니, 이렇게 하면 돌리지 못하고.
아니 너무 하셨어요. 네네네. 그러면
어떻게 가요? 근데? 여기 더, 더 앞에 그냥. 아, 여기에. 거기다 거야? 네. 네, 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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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 어? 아. 자, 자, 복숭아 슬러시 네, 주문 받습니다. 네. 복숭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거 잘 봉합시켜야 될걸요?
잘 봉합. 아.
오케이.
아, 됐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그렇게 놀랄 것까지 아니에요.
그렇게 놀랄.
해보시면 안 진, 아, 제 사장이어가지고.
네.
안 들어가.
한번 한번 흔들어보세요.
아유.
오케이. 좋아요.
요.
좋아요.
어, 진짜 복숭아 슬러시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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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얼음을 너무 많이 넣나?
아니, 이거는 이거 너무.
야!
얼음을 너무 많이 넣나?
야! 진짜 슬러시.
여기 복숭아 소베트.
이야.
네.
복숭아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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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휴지가.
저 휴지 가져올게요.
아, 휴지가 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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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먹고 싶었는데.
아, 저 민폐. 아. 나 무조건 복숭아 슬러시를 먹고 싶었는데. 아, 망했네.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망했네 오늘. 아. 아. 아, 아니, 복숭아. 아니, 근데 좀 시도했긴 했는데 이게 컵에다 해야 되나 봐요. 물 물이 아니라. 다 했나요? 거의 다 했어요. 아, 아, 아니요. 하고 나서 다시 부어버리면 어떡해요.
미안해. 미안해.
내가 완성을 했잖아요, 저희가.
아, 그러니까.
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양이.
먹어줄 사람이 또 계시죠?
먹어줄 사람.
여러분들이 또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네, 저희 손님.
저희의 손님.
저희 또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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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ther 비, 비조. Yes.
Big, big 털.
예. 털 아니 아니 빅 털이 아니고요.
털.
하이 하이. 세가 타카이. 어, yes. 세가 이치 타카이 히토. Yes. 지금 바로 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
네, 정말 카페라고 해가지고 놀러 왔습니다. 네. 정말 개인적 개인적이게 네. 원래는 그냥 세수하는 거잖아요.
제가 원래 얘 작업하러 왔는데 또 좋은 좋은 그걸 해가지고 오시게 됐어요.
맞아요. 저희가 드세요. 정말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진짜 진짜 맛있게 이거 그래서 아까 써 써둔 거 다 먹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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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노린 거예요. 네, 과정 네. 네. 한번 여러분들 궁금해하는 복숭아 슬러시, 네, 복숭아 슬러시, 복숭아 슬러시, 복숭아 슬러시 한번 이렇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장 안 해도 드려볼게요. 네. 아, 한입 더 먹죠? 야, 이거는 맛있네. 나 얼음이 안 갈려가지고 어떻게?
음. 저는 이제 여, 여, 그 그냥 카페에 있으면은 이거 마실 법한데요.
오.
근데 복숭아 그걸 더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싱겁다.
그러니까 얼음이 메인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떤
아, 복숭아 그 향이랑 그 조금 만나는 그 얼음이.
그러니까 어떤 알바생이 여섯 스푼밖에 안 넣어가지고.
아, 진짜요?
어, 이거 그냥
아니 저는 써 있는 대로 했는데 아마 이 이분이
근데 얼음을 더 넣으면 이제 복숭아 더 넣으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쵸. 눈치껏
그래서 그 뭔가 약간 어,
그 뭐야 슬러시의 그 마지막 맨, 맨 끝에 남는 그거.
진짜 맛있다. 어. 맛있는데?
아, 맛있어요. 맛있는데
아니요. 아니요, 뭐 소금 뿌려 먹듯이 뿌려 먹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하면 뭐 똑같은 거잖아요.
똑같아. 아니, 그렇긴 한데요.
좀 알, 알,
<laughs> 아니요. 뭐 아니 아니요.
한, 한 번?
뭐 소금 뿌려 먹듯이 뿌려 드시면 안 돼요.
세 번
형님.
한, 한, 이 정도? 야,
막 섞어.
어, 될 것 같다. 그 정도면.
약간 색깔 좀 변했는데?
네, 진짜 맛있어요.
아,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이건 그대로 이거 네. 아, 다시 한번 마셔도 될까요?
네. 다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음.
<laughs> 뒤돌아서 먹는.
어떤 트레저 메이커 분께서 저희 얼굴이 맛집이라고.
아. 아, 네.
<laughs> 네.
네.
소통을.
감사합니다. 확실히 맛있어요. 음, 음, 음. 야, 이거임. 제가 원했던 게 이거입니다. 음, 카페에 있으면 여름에 어. 마실만한, 바다에 있으면 또 한잔하겠죠. 이런 복숭아 슬러시 한번 만들어봤고요. 다음, 아, 네. 소통 좀 하고 넘어갈까요? 그럴까요? 그럴까요? 자, 오늘 머리 감았니? 정우? 저 감았습니다. 감았어요? 네. 확실해요? 네, 지금 감고 왔습니다. 재혁이 진짜 웃기다.
재혁이 형 윙크 달라고 하셨네요.
너한테 피해간다.
아니 아니. 저에게 윙크.
와.
네. 자, 정우 오늘 티엠아이가 뭐냐고. 정우 카메라 앞에 나와서 애교 보여주는 아니, 그런 게 없었어요. 아니, 있었어요. 아니, 같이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오늘 진짜 없어가지고. 아니, 아니, 없었어요.
그쵸. 알바생 손님이죠.
네.
알겠죠?
알겠습니다.
그 알바생 딸기라떼 만들어 보, 보게나.
딸기라떼 제조 해보게나. 얼음 딸기를 으깬다. 얼음 딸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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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 좀 주시겠어요? 그 배야? 네. 사장님한테 무슨 다 버리신다. 아, 죄송합니다. 자, 네, 죄송합니다. 근데 아까 진짜 먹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십 분 만들어 안될 것 같아요.
제가 이게 또 추억이 있는 게 코스트코라고 아시나요?
네. 야, 딸기가.
코스트코. 코스트코에서 이제 엄마랑 둘이 처음 가서 봤었는데 엄마가 이거를 저한테 추천해줬어요.
네.
근데 제가 이거를 한번 식빵에 발라 먹고 그때부터 초코를 좋아하게 됐죠. 때는 한 중학생?
어.
중일 정도?
네네.
그때 그런 에피소드가.
안 물어봤어요.
네.
<laughs>
<laughs> 다음에 얘기하도록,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물어보면 얘기해.
쉬어야 되지 않을까?
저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머리.
딸기 뭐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예.
저는 딸기라떼 마시고 싶은데 좀 많이 주면서.
네. 아니, 앞치마는 앞으로 하는 거거든요. 네, 슈퍼맨이 아니어가지고 네, 앞으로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이거 그 미용실. 네. 아니요. 아니, 미용, 아니, 작아요. 너무 작아요. 네, 너무 작아요, 이게. 네. 너무, 목이 아파요. 네.
괜찮네. 원래 그렇게 매는 거야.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아니, 이거예요. 보세요. 아니요, 얼굴을 가리시면 안 돼요. 가리시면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를.
아, 이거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에요, 그거.
맞잖아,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맞아? 여기 뭐야, 그러면?
약간 이건 아니긴 하고 근데 느낌은 맞으니까 그냥 해볼게.
어? 얼음 딸기를 으깬다. 그럼 얼음 딸기를 으깨주세요.
야, 뭐야 이거?
뭐 어떻게 으깨요? 해볼게요. 저희 이거 앞치마 좀.
왜 앞치마 좀 이라고요?
네. 근데 이거를 아니요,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 거 이상합니까?
이게 뭘까? 맞아, 해보고 싶다 이거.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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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보여요.
그냥 알겠어요. 팔 좀 들고 약간 이렇게 해서.
네, 잠시만요. 얼음 딸기를 아니요, 아니요. 저 얼음 딸기를 으깨야 돼가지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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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이거지.
이거네. 두 개, 두 번째 했어? 첫 번째?
첫 번째. 아, 두 번째 할까?
두 번째, 두 번째.
그렇지. 그렇지.
야, 얼마나 좋냐 형들이 이렇게 앞치마 좀 해주고.
그럼 이게 카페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 이렇게 일일이 이렇게 으깨시는 건가요?
웃기는 기계가 있지 않을까요?
저는 뭐 하면 될까요, 사장님?
당신은
딸기 캔디.
당신은 트레저 메이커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네.
어, 네. 어.
아. 이게 딸기를 으깨라고 으깨라고 이제 딸기를 탈취시키라고 한 게 아니라고요.
아,
딸기가 너무 딱딱해요.
딸기를 야야야야.
아니 딸기가 너무 딱딱 딱딱.
아니 그러니까 이게 딸기를
아,
아! 아!
이게 딸기를
아, 옷에 묻었어요.
이거 어려워?
이게 어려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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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배 아파, 잠시만요.
아, 딸기 스투시가 됐어요.
아, 잠시만요. 이거 어떡해요. 이거 한 두 번밖에 안 입었어요. 이거 갈아버리면 안 돼요? 내가 할게. 아, 쉽지 않아요. 아, 저 두 번 입었는데 이거 어떡해요, 진짜. 이게 딸기 뭐 있겠지, 이거. 뭐 이런 거 없나? 없네.
딸기째. <laughs> 아니 왜 왜 우액이 나와요?
저 딸기를 못 먹어가지고.
아 진짜요? 뭐 그 정도는 된 것 같아요.
네.
딸기 못 먹어?
예, 예.
어, 딸기 못 먹어.
왜냐면 또 식감이 시, 딸기가 식히는 식감이 있어야
딸기도 못 먹어?
어, 나 우유 우유도 싫어해.
되니까.
아 그럼 말을 해. 같이 먹으려고 한 건데 그럼 말을 해야죠.
딸기랑 우유랑 어? 나 단 거 싫어해가지고. 근데 여러분을 위해 이제 만드는 거죠. 아, 음.
음. 네, 기계가 된 게 아니고요. 저기 하나 있지. 기계가 된 게 아니고요. 어, 저 잠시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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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얼음들, 얼음들. 그 복숭 복숭아 슬러시. 아니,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더 할까요? 하나 더. 정우야, 아니요, 정우 거기 없어요. 정우야, 아니요, 없어요. 거기 제가 어디 있어요? 정우야, 어떡해? 아니, 우유. 우유도 완성임. 아, 사랑해, 사랑해요. 나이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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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체가 액체가 돼버렸구나. 아, 나이영. 더워서 녹아.
없어.
뭐래? 뭐래? 진짜 뭐라는 거야?
무시 무시.
네, 그럼
와우.
야!
야! 요!
야, 그 내가 보던 그 카페에서의 그 딸기라떼 그 그대로 그냥.
아니
빨 빨뜨 빨뜨.
아까 보여주세요. 아까 보여주세요. 이거 자연스러운데? 또 이상한 또 이상한 너무 너무 잘 어울리네. 카메라에 껴버리니까 안 나와.
너도 같이 나와야죠. 또 이상한 표정하고 있겠지 또.
안 하고 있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잘생긴 표정.
야.
됐나요? 인서트 인서트.
네, 됐습니다. 될 것 같아요.
인서트.
오, 잘 나왔어요.
너무 멋있어요.
오!
어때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저 하트 누르고 있거든요.
Thank you thank you.
저도 하트 누르고 있어요.
네.
누굴까?
제일 크다고 말 못하겠어요. 근데 짱 커요.
네. 네.
엄청 커요.
엄청 커요. 자, 지금 모시겠습니다.
네,
히리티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분명 아까 다른 사람 맞아요.
네, 히리티 씨 모셨거든요.
옷이 없거든요.
네.
아까 후배님 오셨어요?
네.
아, 아까도
저 의자 가지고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하루토 씨 오셨는데 지금은
네, 아까 하루토 씨는 지금 히리티 씨거든요.
<laughs> 자, 히리티 씨.
네, 히리티 씨.
주문하신 딸기라떼.
딸기라떼.
감사합니다. 오.
음.
마셔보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아니 레전드야.
아니다, 좀 싱겁다 이거.
그러니까.
맛있어요.
맛있어요. 에이. 맛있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서 좀 놀랬어 나.
야, 아, 그냥 파는 거야. 진짜. 응. 근데 그 우유에도 좀 약간 맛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아, 딸기 쏘야 돼. 이 정도에다가 연유를 넣으면 진짜 대박 아닐까? 연유? 아, 어, 어? 어, 휘핑? 아, 근데 이거 약간 너? 어, 네네. 맞아? 맞아. 맞아. 뭐야? 뭐야? 야, 복숭아 넣는 게 아니라. 야! 야! 아까도 좀 딸기 냄새가.
아이.
아.
정우야. 아, 망했네.
트레저와 함께 달려. Ready for action, let's go. 트러블 물을 찾으러.